자, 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화제가 되는 세 글자죠. 공매도입니다. 그런데 주식하는 사람들 중 거의 대부분이 공매도를 해본 적도 없고 정확히 뭔지 왜 이게 문제가 됐는지는 아는 분이 없어요. 도대체 공매도가 뭐길래 정부에서 나서서 금지까지 시키는 걸까요? 여기 투투배터리라는 주식이 있습니다. 10만원 정도 하네요. 그런데 뉴욕에 사는 트레이더인 가상의 인물 밥은 투투배터리 주식이 단기간에 떨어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는 투투배터리 주식이 5만원까지 떨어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밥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그는 다른 기관에서 투투배터리 주식 10만 주를 빌립니다. 물론 공짜로 빌리는 건 아니고 이자 비용을 내고 빌리게 되죠. 그리고 빌린 주식을 현 시세인 10만원에 그대로 팔아버립니다. 이제 밥의 손에는 10만 주를 10만원에 팔아 100억 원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의 예상대로 투투배터리 주식이 여러가지 상황으로 인해 5만원까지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는 5만원이 된 투투배터리 주식 10만 주를 삽니다. 50억 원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빌렸던 주식 10만 주를 상환합니다. 자, 밥은 이미 이전에 투투배터리가 10만원일 때 주식을 빌려서 판 100억 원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빌린 주식을 다시 사서 갚는데 든 50억 원과 이자 비용을 조금 뺐는데도 50억 원에 가까운 돈을 벌게 되었습니다. 이게 공매도입니다. 그런데 만약 밥의 예상과 달리 투투배터리의 주식이 12만원까지 오르게 되었다면 어떻게 될까요? 밥은 주식을 빌릴 때 언제까지 상환해야 한다는 상환 만기일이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상환 만기일이 다 되었을 때 투투배터리의 주식이 12만원이면 밥은 투투배터리 주식을 12만원에 10만 주를 120억 원에 사고 주식을 빌렸던 이자 비용까지 20억 원이 넘는 손해를 보게 되겠죠. 우리는 여기서 밥이 굴리는 돈의 규모를 봐야 합니다. 공매도는 어차피 우리 같은 개인이 하기 어렵다고 봐야 해요. 주식을 빌릴 수 있는 규모나 돈을 굴리는 규모, 자금 등에서 현격하게 차이가 나거든요. 코스피와 코스닥 시장에서 공매도 거래 대금을 보면 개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기껏해야 2, 3%밖에 되지 않습니다. 자, 아까 이야기한 밥도 거대한 헤지펀드에서 수천억 원의 돈을 굴리는 트레이더입니다. 그는 자신이 예측한 대로 미래가 돌아가지 않는다면 직접 미래를 바꿔버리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자신이 예측한 대로 투투배터리의 주식이 떨어지지 않으니 이제 어떤 수를 써서라도 투투배터리의 주식을 떨어뜨려야 합니다. 투투배터리의 주가는 어차피 많은 부분이 펀더멘탈이 아닌 소문에 의한 거품이 끼어 있었습니다. 이 소문을 조금만 안 좋은 쪽으로 바꿔주면 거품을 거둘 수 있는 거죠. 이제 그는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을 동원해 주가를 떨어뜨립니다. 결국 주가는 하락하도록 압박을 받고 무참히 떨어지게 됩니다. 공매도를 쉽게 할 수 없으니 정석대로 주식을 사서 주식 가격이 상승하는 것만이 살길인 개미들은 오늘도 외국인과 기관에 당하게 되는 거죠. 지금까지 있는 이야기가 정부가 공매도를 금지시키게 된 배경입니다. 2023년 11월 5일부터 2024년 6월 말까지 공매도를 금지시켰죠. 사실 이게 처음 있는 일은 아니에요. 2008년 서브프라임 사태 이후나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에도 한시적으로 공매도를 금지해왔습니다. 와, 그럼 이렇게 외국인과 기관들 배만 불려주는 것 같고 코스피 상승 못하게 하는 범인인 것 같은 공매도를 왜 영구적으로는 금지시키지 않는 걸까요? 이는 공매도가 가지는 좋은 점도 있기 때문인데요. 좋은 점이라고 하기보다는 순기능이라고 봐야죠. 주식의 가격이 그 기업의 가치를 대변한다고 하지만 일부 주식들의 가격에는 기업 가치 이상의 거품이 끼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리고 거품이 과도하게 껴있다고 생각하면 공매도를 하는 세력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거품은 일정 시간이 지나면 걷히기 마련이니까요. 예를 들어 10만원이 적정 가격인 주식이 미친 듯이 거품이 껴서 50만원이 되었다고 치죠. 그럼 공매도를 하는 세력은 50만원짜리 주식을 빌려서 바로 공매도를 할 겁니다. 그리고 주식이 30만원 정도로 떨어지면 시세 차익을 실현하기 위해 원래 빌렸던 주식을 대량으로 매입해서 갚게 됩니다. 이렇게 주식이 떨어지다가도 공매도 세력들이 이익을 실현하기 위해 처음 빌렸던 주식을 갚기 위해 주식을 구매하면 한 번에 브레이크를 거는 완충장치가 되어줍니다. 그런데 공매도가 없이 주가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브레이크 없이 가격이 폭주하면서 떨어질 수도 있게 되는 거죠. 또 공매도 세력들은 왜 특정 주식의 주가가 떨어져야 하는지 이유를 찾아야 하는데요. 그로 인해서 해당 기업의 거짓말도 기가 막히게 찾아냅니다. 전 세계 주식시장에서 가장 큰 사건으로 이뤄지는 엔론 스캔들이 있어요. 미국에서도 열 손가락 안에 꼽히는 초대형 기업 엔론이라고 있는데 여기가 회계장부를 엄청나게 조작했는데 결국 이 분식회계 사건을 밝히게 된 시작이 공매도의 대부라고 불리는 짐 채노스로부터였어요. 또 제2의 테슬라로 불리던 수소전기차 기업 니콜라도 공매도 세력이 사기 행각을 밝혀내 더 큰 피해자가 나타나기 전에 잡혀 들어갔죠. 어쨌건 이렇게 거품이 끼거나 잘못된 정보나 사기로 주가가 오르는 것을 견제하는 세력이 생기는 것이 바로 공매도의 순기능인데요. MSCI라고 글로벌 주가 지수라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이 글로벌 지수가 4개로 나뉘어요. 선진국, 신흥국, 프론티어, 독립시장 이렇게 나뉘는데요. 우리나라는 실제로 선진국으로 불려도 문제없을 만큼 잘 사는데 아직도 이 MSCI 지수에는 선진국에 포함이 되지 못했어요. 어쨌건 선진국에 포함이 되어야지 외국인들이 한국 시장에 더 믿고 투자를 할 수 있는 일종의 인증 마크처럼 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한국이 선진국에 포함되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가 이렇게 번번이 공매도를 금지시키기 때문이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로 OECD 국가 중에서 공매도가 안 되는 나라는 단 두 군데인데요. 바로 한국과 튀르키예입니다. 그만큼 공매도는 선진금융시장에 들어가기 위한 기본적인 시장의 논리이기도 해요. 제 생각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국내 주식시장은 소문과 세력에 의해 너무 무기력하게 주가가 변동되는 탄탄하지 못한 기업들이 많은 것이 문제 같은데요. 어쨌건 단순히 공매도를 금지시키고 끝이 아니라 기본적으로 세력에 의해 좌지우지되기 어려운 주식시장을 만드는 일이 같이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요? 오늘 정보가 도움이 되셨다면 영상에 좋아요 버튼을 한 번씩 눌러주세요. 제가 더 많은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큰 힘이 됩니다.